안녕하세요. 타미다육입니다. 타미다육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멀로 철화를, 오늘은 이 멀로 철화가 완전 대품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분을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뽑아서 잘라볼까, 커팅을 한번 해볼까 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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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휴, 입구가 됐네. 요렇게 입구도 철화로 엮이는 것 같아요. 목질화가 좀 됐나? 아우, 이 철화는 이 하역 정리하기가 것 같아요, 진짜로. 아유. 철화는 목질화가 되기까지는 약간은 좀 까칠해요. 쌩얼이 있는 쪽으로 커팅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일단 쌩얼이 있으니까 요거 하나를 커팅 해주면 될 것 같고, 또 어디에 쌩얼이 나올 기미가 요런 용틀림을 하니까 잘라 놓으면 아무래도 쌩얼이 풀려서 쌩얼이 생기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초보맘님들은 커팅하기 쉽지 않죠. 처음에는 저도 그랬어요. 이거 하나하나 떨어지는 것도 무서워서 그냥 벌벌벌 했는데 칼질하기는 더 힘들죠? 저도요, 커팅은 많이 안 해봤어요. 우리 짝꿍이 커팅하지. 한번 과감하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어디를 자를까? 여기를 일단 잘라봐야지. 너무 너무 얼굴이 커가지고 어디 몸이 안 보이네. 칼을 일단 넣어야 되는데 어디다 놓냐? 어이구, 이렇게 자르는 게 맞기는 한가 모르겠네. 오, 예쁘게 하나 커팅. 쌩얼까지 하나 분리됐어요. 또 이쪽에 하나를 오, 이 정도면 잘 된 것 같아요. 깔끔하게 됐네요. 얘도 뭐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 10cm가 넘는 사이즈인데. 얘도 하나 더 잘라도 되겠네. 자를 때 막 자르자. 어딘가에서도 얘도 뭐 어딘가에서 철화가 풀려서 쌩얼이 나오겠죠? 요렇게 요런 사이즈도 적당해요. 얘를 4개나 나왔어요. 살균 소독제를 발라주고, 얘는 양쪽으로 칼질을 해서 많이 아야 하겠네. 얘도 쌩얼이 되려고 하네요. 양쪽으로 아예 칼질해서 많이 아야 하겠다. 자, 아주 듬뿍 발랐습니다. 듬뿍 바른다고 많이 바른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아주 꽉 붙어가지고 답답하게 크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이제 각자 독립해서 더 멋진 자태를 뽐낼 거예요. 이제 마르면 적당한 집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크기도 다양하게, 한 몸이었던 애가 크기도 다양하게 쌩얼도 거의 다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작아도 짱짱한 애 쌩얼도 나올 것 같아요. 얘는 몸이 큰 애지만 요렇게 양쪽에서 쌩얼이 나올 것 같아요. 쌩얼을 기대하면서 4개가 나왔답니다. 오렌지 멀로 철화 한 몸을 오늘은 칼질해서 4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더 예뻐지는 모습 기대할게요. 요런 애들은 어차피 하엽되니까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철화 대품을 <laughs> 칼질해서 내 몸으로 만들었어요. 다음을 기대해 볼게요. 안녕.